자, 이 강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좀 처리할게요. 일 번. 동료의 심사를 받는 출판물에서는 학자들이 who 어떤 사람들이냐면 are at arm's length 팔 길이 정도 있다. 즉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서로 서로. 그런 학자들이 평가합니다. 새로운 실험이나 보고서나 이론이나 주장 등을 합니다. 아래 they must be expert. 그들은 전문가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In the domain they are evaluating. 그들이 평가하고 있는 영역에서는. 그래서 목적격 관대네요. 목적어 빠져 있으니까 뭐 which나 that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The method is 그 방법은요. Far from 무엇으로부터 거리가 멀단 얘기니까 무엇이 아니다 라는 의미로 쓰거든요. 그래서 foolproof 그래서 절대로 실패의 염려가 없는 것은 아니다. 즉 얘도 뭐 할 수 있다. 실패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peer-reviewed finding 동료들이 검토를 한 결과물들도 가끔은 are sometimes overturned 뒤집어진다. 그럼 앞뒤 맥락이 다 지금 뭘 얘기하고 싶은 거야? 이 방법이 완벽하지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혹은 논문들이 are retracted 철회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완벽한 방법은 아니긴 하다. 내려가 peer review는 is not 아닙니다. 유일한 시스템도 아니에요. 우리가 의존하는. 하지만 it provides good foundation, 좋은 토대를 제공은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요? In 동명사. Helping us to draw our own conclusions. 우리가 draw, 끌어내도록 도출하는 걸 도와줍니다. 우리 자신만의 결론을. 그리고 민주주의와 비슷하게 and 끼고 다음 문장 그것은 최고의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 만약에 something appears 무언가가 등장한다면 어디에 이런 잡지에 등장한다면 예를 들어 you can be sure 확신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 그 something은 it 그 something은 went through 거쳤을 거예요. 엄격한 또래의 리뷰를 거쳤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en ing 뭐 했을 때 trying to decide 결정하려고 노력했을 때와 as 마찬가지로. 자, 뭘 결정할 겁니까? Whether 덩어리 whether to trust A or B 타블로이드를 믿을지 혹은 심각한 뉴스 지, 기관들을 믿어야 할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려고 애쓰고 있을 때처럼 the odds are better 가능성이 훨씬 더 나을 거예요. 가능성에 대한 설명이고요. 동격 덩어리니까 완전절 붙겠죠. 확인. 그 논문들이 published in a peer-reviewed journals, peer-reviewed 된 저널에 출간된 논문들이 옳을 가능성이 뭐하더라? 훨씬 더 높을 것 같습니다. 되셨습니까? 뒤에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에 자, in a low income societies, 저소득의 사회에서 when people have many children, 사람들이 아이를 많이 가지고 있을 때 주절, they tend to 하는 경향이 있다. spend, 돈을 어디 어디에 쓴다. 자, 돈에 대한 표현이 조금 어렵게 나왔네. Whatever money they have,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 어떤 돈이던 간에 가진 건 싹 다. On keeping, 전치사 뒤에는 항상 동명사, 그지? 뭐 하는데 쓰더라? Keeping those children fed, 아이들을 pp 먹이는 데에 돈을 씁니다. 왜? 돈이 없을 때니까 있는 걸 싹 다 일단 먹이는 데 써야 먹일 수 있겠죠, 제대로. So there's little, 없다. little이면 no라 했죠, no, 없습니다. Left over, 남겨진 것이 뭐 하기 위해서? To invest in future economic productivity, 미래의 경제의 생산성에 투자하기 위해 남겨져 있는 것이 없어요. 교육이나 교육 등을 포함해서. 자, this is situation, 이거 어떤 상황이에요? That tends to lead to, 어디로 이어지는 경향이 있는 상황입니다. 지속적 가난으로 이어져. 왜? 밥 먹는데 돈을 다 써버리니까 미래에 대한 투자를 못하죠. 그죠? 그럼 나중에 더 많은 소득을 벌거나 더 좋은 경제적 상황에 있을 확률이 줄겠죠. 아래, if there's no surplus income, 그러니까 잉여 소득이 없어. 남는 돈이 없다면 there's nothing, 아무것도 없습니다. 의미상 주어 끼고 정부가 to tax, 세금을 매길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so, 그 결과 정부는요 don't expand, 확장하지 않을 겁니다. 기반 시설을. 그리고 they don't build a road, 도로를 짓지 않을 겁니다. 시골로 가는 도로들을. 왜? 돈이 없잖아. 자, 도로도 안 지었어. 그럼 또 어떻게 돼? So 이번에도 so, 그 결과 so that 농부들은 can get, 옮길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상품을 시장으로 옮길 수가 없어요. Or water treatment facility, 또는 정수 처리 시설 혹은 전력망 혹은 학교, 이런 것도 뭐예요? 짓지 않는 것에 대한 또 다른 예시들이겠지. 이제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없더라. 자, 만약에 농부가 can get, 뭐 할 수 없다면, 그들의 상품을 시장에 가져갈 수 없다면 they may eventually, 결국에는 포기하게 되겠죠. 왜? 팔지를 못하는 농사 뭐하러 지어? 그리고 이동합니다. 도시로. 그 도시에서는 완전절 they strain, 그들이 무리하게 써요. 뭐를? Whatever 덩어리, whatever support infrastructure, 요게 한 덩어리예요. Whatever이 붙은 명사 덩어리. 그래서 어떤 사회 기반 시설이든 간에 존재하고 있는 것들, 존재하고 있는 어떠한 지원 사회 기반 시설도 무리하게 써버리게 됩니다. 도시에서는. 내려가서 가장 큰 희망 중에 하나는 for society, 사회를 위해서 다음과 같은 bind, 힘든 상황에 처해 있는 사회에게 있어서 가장 큰 희망 중 하나는 switch is입니다. 뭐여야 된다 그러면 to reduce fertility, 출산율을 줄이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아까 아이가 많아서 아이를 먹이는 데에 생활비로 돈을 다 쓰고 있고 그러니까 미래에 투자를 못하고 세금도 못 낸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원인을 시작을 뭐로 보는 거야? 아이가 많다로 보니까 출산율을 뭐 하겠다? 줄이겠다. 이렇게 결론이 났네요. 되셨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삼 번. The idea that 다음과 같은 생각 동격. The effect of technology, the effect of technology. 기술의 영향, 어디에 대한 일에 끼치는 영향력. 그래서 요거 세트로 챙기라 했죠? of, on, 기술의 영향, 일에 대한 영향. 이 might depend upon 어디에 의존하냐면 interaction between these two rival forces 두 가지의 경쟁하는 힘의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에 달려 있다. 즉, 이 두 가지 힘을 봐야 되는데 첫 번째, 해로운 대체하려는 힘과 도움이 되는 보완적인 힘이 있어. 이 두 가지가 계속 상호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 상호작용에 따라서 어떤 기술이 업무에 끼치는 영향력이 결정된다는 거죠. 이와 같은 생각이 새로운 게 아닙니다. 예전부터 있던 생각이에요. 자, 하지만 이 힘이 tend not to be explained, 설명이 되지는 않는 경향이 있어. 특별히 명확하게는 좀 설명이 안 되더라. 책, 논문, 기사 등등등 뭐에 자동화와 관련된 다음의 글들이 좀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요. 왜? 명확하게 설명 안 해준다면. 대신에 다음과 같은 뭐 할 수 있다? 보여준다는 거잖아요. 자, 가보자. 뭘 보여주니? Hinting at these two effects. 이 두 가지 영향력에 대해서 암시는 하고 있어. 내비친다는 거야. 이 두 가지의 영향력에 대해서 언급은 해. 하지만 using widely different term, 굉장히 다른 용어를 쓰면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되게 헷갈리는 거죠. 이 자동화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자, 가볼게요. 기술이라는 것이 그들이 말하기는 displace, 대체하면서 augment, 뭐 하더라? 증대한다. 그러니까 대체한다는 것은 아까 말했던 이렇게 대체하는 힘. 그 다음 또 뭐 한다 했죠? 증대하는 힘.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힘에 대해서 다 뭐 하고 있어요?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교체합니다. enhance 합니다. 보시, 보이십니까? devalue 합니다. empower 합니다. 아, 얘가 지금 비슷한 개념을 분명 말하고 있는 건 맞은데 지금 용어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들끼리 좀 혼동되고 있는 거야.
어떻게? 자, displace 앞에 있는 것끼리 다 요거 다 한 팀이겠죠. 한 팀일 거고, 다음에 요거 한 팀이겠죠. 요렇게 이제 표현들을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이 두 가지 힘을 나타내고 싶은 건 알겠는데 용어들을 다 다르게 쓰고 있더라. 되셨니? 자, the challenge, 어려운 점이 뭐냐면 to 덩어리, compete with computers, 컴퓨터와 결, 경쟁도 해야 되는데 cooperate, 협동도 해야 돼. 어려운 점이죠. To race against the machine, 기계에 맞서 경주를 하는데 to run alongside them, 그 기계랑 같이 달리기도 해야 돼. 그러니까 얘도 지금 말하는 게 경쟁과 협력을 같이 해야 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자, there's talk of the rise, 부상에 대한, 상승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계와 인간의 발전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자, 뒤에 of 또 어떤 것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까? Threatening robots, 위협적인 로봇과 편안함을 주는 로봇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인공지능, 기계의 인공지능과 그다음에 증대된 인간의 지능에 대한 얘기도 있어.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서로 뭐야? 서로 상반되는 개념이 같이 가죠. 기계도 부상하면서 인간도 발전해. 로봇 보고 나쁜 놈이랬다가 좋은 놈 그래. 이해되겠니? 기계의 지능이 발달했지만 인간의 지능도 발달해. 뭐 이런 겁니다. 자, 미래라는 것이 결국에는 두 가지가 다 있는 겁니다. 노후화의 개념도 있고요. 적절성의 개념도 있습니다. 내려가서 기술이라는 것이 결국 위협이자 기회이고요. 라이벌이자 파트너이며 적이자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 지문은 제일 큰 키워드가 뭐예요? 상반되는 두 가지의 어떤, 그죠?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contrasting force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혹은 양면성 같은 것도 좋은 키워드가 되겠죠. 되셨습니까? 자, 가볼게요. 다음 사 번 갑시다. 자, 갈게요. 사 번. 동기부여 심리학자들이 설명합니다. 인간의 행동을 어떤 관점에서? 뿌리 깊은 심리학적 두려움, 욕구, 필요 이런 개념에서 행동을 좀 설명하는데 이런 욕구에는 뭐가 있냐면 자존감, 사회적인 인정, 효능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동기부여적 심리학, 동기부여 심리학은 help us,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건데 이해합니다. 뭐를? Why 절을 이해할 거예요. 자, 왜 모든 독일 외교관들이 언제 일 차 세계대전 전에 대부분의 독일 외교관들이 gave false misleading report, 틀리거나 오해 여지가 있는 잘못된 보고서를 주었는가? 뭐에 관해서?
On the likely reaction, 가능성 있는 반응 of European countries to Austrian and German military moves. 그래서 reaction의 짝꿍은 to잖아요. 그죠? 오스트리아와 독일의 군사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누구의 반응? 영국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대해 잘못된 보고를 했던 그와 같은 이유를 이해하도록 도와줍니다. 즉, 이 친구들이 틀린 보고를 했던 것은 어떤 관점에서 봐야 이해가 된다? 동기부여 심리학의 관점에서 봐야 이해할 수가 있다. 요 뜻이겠죠. 자, 밑에 갑니다. 조금 복잡해요, 그림. 자, 따라오세요. 그 이유는 뭐였냐면 they were simply frightened of, 두려워했습니다. 일단 결과를 두려워했는데 of 이하의 결과, 결과 볼게요. Not telling the notoriously intolerant German Foreign Ministry, 그 편협하도록 악명 높은 그 독일의 외국 부서니까 외무부, 외무부에게 what it wanted to hear, 그 외무부가 wanted to hear, 듣고 싶어하는 것을, 에게 을를 되겠습니까? 에게 을를 듣고 싶어하는 것을 말해주지 not 않았을 때 그때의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웠다. 이게 이유랍니다. 즉 영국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원하고 있는데 내가 보고한 내용이 독일 정부가 원하는 내용이 아니야. 그럼 그때 이 친구들이 나한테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두려움이 되게 컸어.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보고한 거예요? 듣고 싶어 하는 걸 보고하는 거죠. 그래서 그 듣고 싶어 하는 것과 실제가 달랐겠지. 그래서 뭘 보고하게 된 거야? 거짓 보고를 하게 됐던 거예요. 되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밑에 조금 더 상술. 한 독일 외교관이 who 정확하게 보고를 했다, 이번엔. 가능성 있는 영국의 반응 to 뭐에 대해서? 그 독일이 위반한 것에 대해서 Belgian neutrality, 벨기에 중립을 독일이 위반한 것에 대해 영국의 그럴듯한 반응을 정확하게 보고한 외교관, 그게 누구였다? Ambassador Princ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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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람이었는데, 되셨니? 자, 요 사람은 was dismissed. 아, 잘렸답니다. 베를린에서 잘려버렸어요. 자, 뭐라고 얘기를 들었대요? 아, 쟤는 having gone native, having gone 가버렸다, native 상태로 돼버렸다. 이게 뭔 얘기야? 아유, 쟤 저기 있더니 영국 애들처럼 생각하네. 영국 애들 입장에서 얘기하네. 우리가 원하는 대답을 안 하니까 지금 뭐 해버리고 있어요? 얘를 지금 문제아 취급하면서 잘라버리죠. 그래서 얘가 애초에 위에서 말했잖아. 뭐 했다니까? 두려웠다고. 두려웠다고. 어떤 거? 원하는 말을 하지 않았을 때 결과. 그 결과가 뭐야? 잘리는 거지. 자, 이와 같은 상황까지는 되겠습니까? 자, 이때 요 뒷문장이 조금 더 또 까다로워져요. 자, 가봅시다. 요 앞문장 전체를 받아올 겁니다. 판단 오류다. 뭐가? 이 사람이 해고되어진 것을 설명해. 요 문장, 요 상황. 요 상황은 사실 어떤 거다? 잘못된 오류죠. 판단적 오류입니다. 그 자체로 이미 설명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관점에서? 문서에 의해 충분히 입증이 된 동기부여 심리학적인 성향에 의해서 설명이 된다. 자, 문장이 쓸데없이 길지. 짧게 봐. 그 판단적 오류는 설명될 수 있습니다. 동기부여 심리적 성향에 따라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즉, 그게 뭔데요? The desire to 어떤 심리야? 피하고 싶어 심리적인 고통을. Admitting one's own error 자기 자신의 오류에 대해서 인정하는 데에 생기는 심리학적 고통. 그럼 이걸 독일 정부 입장 가시면 되겠죠. 독일 정부가 아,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됐나? 내 행동에 문제가 있었구나 라고 인정하는 것에 대해서 뭐가 따르나요? 심리적 고통이 따르겠지. 그러면 그 심리적 고통을 뭐 하고 싶어? 피하고 싶어. 그러면 이 친구는 저 보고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냐? 인정을 해야 돼? 인정하지 않아야 돼? 인정하지 않아야지. 그래야 내 행동, 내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오케이, 쟤는 나한테 지금 틀린 보고한 거네. 너 해고. 이렇게 행동하게 된 겁니다. 되시겠습니까? 자, 한 번만 더 이 문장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문장이 복잡하죠? 자, 잘 따라오세요. 이 문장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자, 독일의 한 외교관이 정확하게 보고했습니다. 그 가능성 있는 영국의 반응을. 뭐에 대한? 독일이 벨기에 중립을 위반한 것에 대해서 영국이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대해 정확하게 보고한 사람이 있었어. 여기 요 사람이었는데, 자, 요 사람이 어떻게 해버렸다? 해고되어 버렸습니다. 자, 뭐라면서? 너 현지인처럼 돼버렸구나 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뒤에 이와 같은 상황은 판단적인 오류라 볼 수 있고 설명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이미 잘 증명되어 있는 동기부여 심리적 성향으로 설명할 수 있으며 그 성향이 어떤 것이냐? 욕구입니다. 피하고 싶어요. 심리적 고통. 뭐하는? 내 잘못을 인정하는 심리적 고통을 피하고 싶은 욕구를, 욕구를 통해 설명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되셨습니까? 내려와서 독일의 전체적인 전략은 그 빠른 승리를 위한 독일의 전략이 천구백십사 년에 depended on 어디에 달려있다? 영국의 staying out of the war. 자, 해석 잘 따라오세요. depend on의 on도 전치사입니다. 되셨지? 이 전치사에 걸려있는 게 stay out of the war 얘예요. 전쟁에서 빠져있다. 관여하지 않는다. 그럼 얘는 누굽니까? 저 staying의 의미상 주어예요. 해석. 영국이 전쟁에 관여하지 않는 것에 이 빠른 승리의 전략은 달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노키스, 리노스키의 정확한 보고는 Would have been, 어땠을 겁니다. 불안감을 줬을 겁니다. 만약에 그것들이, 이 보고서겠죠. 보고서들이 수용되어졌더라면, 어? 그래? 영국이 그렇게 반응을 해? 라고 우리가 받아들여 버리면 굉장히 불안한 요소가 되었을 거겠죠. 그럼 이게 아까 위에서 말했던 심리적 불안과 비슷한 결이지. 그럼 이렇게 불안감을 줄 테니까 뭐 하겠다? 받아들이지 않겠다 돼버린 거예요. 되셨습니까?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가정법인 거 한번 확인할까? 자, 만약에 그 정확한 보고서가 뭐 했을 것 같다? 불안했을 것 같다. If 주어 과거 완료. 받아들여졌더라면 수동태도 확인하시고 had been accepted. 되셨습니까? 아이고, 요 지문이 빡세네. 몇 번 다시 꼭 읽어주세요. 자, 마지막 오 번 가겠습니다. 다 왔어요. 조금만 힘내주세요. 자, 자본주의는 하나의 경제 시스템으로서 자본주의는 thrives, 번성합니다. 어디 바탕으로? 역할을 바탕으로. Played by failure. 요게 핵심이죠. 실패에 의해서 행해지는 필수적인 역할이 있고 그 역할에서 자본주의는 발전합니다. 그럼 결국 핵심은 실패가 있어야 자본주의는 발전한다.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대상의 만족에 있어서 실패가 가져오는 역할이 있다. 자, without our enjoyment of failure, 실패에 대해서 우리가 뭐 하지 못하면, 즐기지 못한다면, 그런 즐거움이 없었다면, 그리고 constitutive allergy to our success, 성공에 대한 구조적인 알레르기가 없었다면, 일단 알레르기는 상반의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고, 건설적이다라는 얘기는 발전적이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돼. 마침 성공에 대해서 뭔가 거부감을 느끼는 것이 긍정적인 결과를 초래했다는 얘기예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실패에 대해서 좋게 보고 성공에 대해서 멀리 하려는 것이 없었다면, 그래서 without 가정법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네요. Without 가정법은 중요한 게 뭡니까? Without 자체가 두 가지의 가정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If it were not for 요걸로도 볼 수 있고요. If it had not been for 차이가 뭐죠? 딱 보시면 알겠지만 위에는 가정법 과거고요. 밑에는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돼요? 얘는 없다면 이렇게 현재 사실 반대가 되고 얘는 없었다면 해서 과거 사실 반대가 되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볼 수 있고 중에 어느 건지 내가 알 수 없으니까 뭐 하셔야 된다? 뒤에 거 보고 정하죠. 아, 과거 완료를 썼네. 얘를 보고 가정법 과거 완료네 라는 걸 알 수 있으니 얘도 지금 뭐다? 요 형태로 썼겠구나. 되겠습니까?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해석을 좀 가볼게요.
그래서 결국 이런 실패에 대한 것을 내가 잘 누리지 못했으면 자본주의는 발달하지 never 못했을 겁니다. 같은 원리 맞네요. 앞뒤 문장 같은 얘기하고 있죠. 자, 옹호자, 자본주의 시스템을 옹호하는 사람들이 성공에 대해서 설파하기도 하고 그 시스템이 가지는 가장 열렬한 옹호자들도 대부분 뭐더라? 성공을 한 사람들이긴 해. 뭐라기보단 downtrodden, 억압받은 자라기보다는. 이만큼이 although 거예요. although 거. 그지? 그러니까 지금 깔고는 가는 거야. 그래, 아, 성공 중요하지. 근데, 근데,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뒤에 가서 실패가 더 중요해. 더 실패도 실패도 중요해. 이렇게 말해줘야죠. 확인. Their profession of success. 성공에 대한 그들의 공헌은 가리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역할을. 뭐? 실패가 가지고 있는 역할을 지금 안 보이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시스템에서. 우리가 성공 성공해서 그렇지 그 사이에 사- 가려진 거 잘 보면 실패가 하고 있는 역할이 있습니다. 자, 심리적인 수준, 정신적인, 다시 정신적인 수준에서 a sense of failure, 실패 혹은 불만족에 대한 느낌이 drives, 뭘 이끌고 있다. 자본가로 하여금 만들게 합니다. drive A to 동사, 만들게 합니다. 새로운 제품을 만들게 하고요. 병렬, 새로운 시장, 기존 제품을 위한 새로운 시장도 찾게끔 만들어요. 그러니까 되겠습니까? 찾게끔 만듭니다. 그럼 요게 뭐야? 결국엔 실패 때문에 발전 중이지. 자, 그리고 그것이 이런 불만족감이 A or B니까 단수로 보시면 되겠죠? 뒤에 거 일치. 자, 그 불만족감이 prompt 뭐하게 합니다. 소비자로 하여금 새로운 상품을 또 구매하게 하죠. 내가 A 상품 샀는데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죠? 그럼 뭐 하지 않아? 더 나은 제품에 대한 욕구가 없잖아요. 근데 내가 자, 제품이 뭐 하지? 만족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욕구가 생겨. 욕구가 생겼다는, 새로운 제품에 대한 욕구가 생겼다는 건 뭐가 생겼네? 발전에 대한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되겠습니까? 자, 이 시스템은 그 자체로 확장됩니다. 확장됩니다. 자, 뭐 때문에 확장돼야 돼요? 실패가 기능하고 있어서 그런 거야. 경제적 엔진으로서. 개인적인 자본주의가나 소비자 둘 다에게. 자, 심지어 성공을 한 사람들도 동기부여를 어디서 찾아야 돼요? 빈칸. 바로 알 수 있겠죠. 뭐, 미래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할까봐 그게 두려워서 또 열심히 하는 거야. 즉, 부족하다는 것은 항상 근처에 있다, 코앞에 있다. 무슨 뜻이에요? 실패라는 것이 항상 중요한 원동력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성공에 있어서. 안 보여서 그렇지, 뭐 성공에 가려서 그렇지, 항상 실패라는 것에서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되셨습니까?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까지 월요일에 오시면 요거 일부터 오 memorize 테스트 보겠습니다. Memorize 테스트 볼게요. 고생하세요. 수고.